안녕하세요. 오늘도 쌩얼 잠옷바람. 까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많이 컸쥬? 우와, 걸음마도 잘하고. 많이 컸어요, 우리 소. 우리 소 많이 컸어요. 그렇지요? 그랬죠요. 이거. 이거. 오늘은 이제 돌아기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들 같은 경우를 좀 봐보려고 하는데, 일로와! 아들 일로 와봐. <laughs> 장난감 소개하자.
일로 와봐.
일로 와보세요.
우와, 걸어가.
잘 걷죠?
뛰어, 뛰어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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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.
이제 이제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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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 우와 우와 우와.
우와, 우와, 야 진짜 많이 걷는다. 우와, 가버려. 으아. 이야. 안녕하세요.
아우, 머리도 많이 길었어.
저는 김수호예요. 많이 컸죠?
안녕하세요. 일단 아이 있는 집은 당연히 이렇게 어질어질 하겠죠.
어질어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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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첫 번째, 이 스프링카는 뭐 리라쿠마? 뭐 아무튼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<laughs> 이거는 11!
점프.
아니야, 좋잖아.
컨디션이 아니야.
지금 저희가 경기도를 갔다 온 바람에 이거는 이제 11개월 때쯤 드렸는데 무소음이에요.
우와, 아.
층간소음도 없고 소리도 안 나서 좋고, 얘를 나중에 떼서 그냥 이렇게 붕붕카로도 뒤에 이렇게 미는 데가 있어서 붕붕카, 아니 이게 빼서 그냥 바닥에서 쓸고 다니는 거야 얘가.
바퀴도 있어?
근데 이게 이제 새 걸로 사면은 10만원 초반대인데 당근에도 진짜 구하기가 힘든데 겨우 한 분이 거의 타질 않는 이 새 상품을 저에게 당근을 해주셨습니다. 대부분 인테리어도 엄마들이 생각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상품을 많이 구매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 수호가 요즘 최고로 잘 갖고 노는 것. 그치요, 소씨? 너무 관심 갖는 거 아니에요? 그치요? 보드 뭐 여러 가지 보드가 있는데 이거를 좀 알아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돌 때쯤 저희가 이제 선물로 산 건데 펠트 자석 아이들이 물고 지금 아직도 구강기여서 빨아도 좀 괜찮은, 이거는 사이즈가 M 사이즈, L 사이즈가 있는데 저희는 아직은 이제 혹시 몰라서 M 사이즈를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뭐 연필이나 마카통 같은 거 집어넣을 수 있게끔 돼 있고, 저는 이제 무신사라는 어플에서 할인을 좀 많이 받아서 구매를 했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.
자석으로 되어 있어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. 수호가 진짜 정말로 좋아하는 보드고, 나중에는 이제 마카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림도 그릴 수 있고, 그리고 저 스탠드는 또 별품이에요. 이건 시그니처 스탠드라고 해서 좀 더 가격을 주면은 좀 더 이렇게 튼튼하게 아이들이 밀어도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. 그리고 이거 뭐 뽀로로 노래방이나 에듀테이블, 이거 비지쥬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많이 사용했던 건데, 특히나 에듀테이블은 정말 한 6개월부터 들였는데 이거는 그냥 계속 잘 갖고 놀아요. 이거는 진짜 필수템. 뽀로로 노래방도 진짜 잘 갖고 놀아요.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잡동사니들 있어요. 뽀로로 뭐 이렇게 뭐 꼬꼬맘, 그 다음에 뭐 구스 이런 거는 안 갖고 놉니다. 비지쥬는 이것도 이제 새거 구하기 힘들어서 당근으로 좀 깨끗한 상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한 번씩 갖고 놉니다. 그리고 이제 에듀테이블이랑 비슷한 거 요거 러닝 테이블 요것도 잘 갖고 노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제 맞아, 이게 너무 가벼워서 금방 애들이 이렇게 잡아도 넘어진다는 단점이 좀 있어요.
그게 너무 가벼워서
이거 하베브릭스큐브 이거 잘 안 갖고 놉니다.
안에 있는 요걸 더 잘 갖고 놀아.
맞아. 이렇게 요건 좀 허접한 감이 있긴 해요. <laughs> 요렇게 요것도 공만 가지고 노는 거.
그것도 그냥 공만 계속
그다음에 요것도 너무 가벼워서 그냥 수호가 이렇게 딱 떨쳐버리는 거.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가성비템 고래죠.
고래 고래.
얘는 수 봐봐. 이거 진짜 잘 갖고 놀아요.
이거 뭐야?
이거는
이거 어떻게 해? 공 어떻게 해? 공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야?
보여줘봐 소야.
이렇게?
그치? 어디다 넣어요 소?
그렇지.
그렇지요. 넣었다 뺐다 하기도 하고 누르면 <laughs> 넣었다 빼기도 하고 이렇게도 갖고 놉니다.
거의 돌고래 해부해버리네.
아무래도 지금은 돌 때는 탐색하는 시간이 엄청 크대요.
이거 뭐야?
이것저것 탐색하는 시간이.
돌고래.
그래서 아무튼 요 고래는 정말 잘 갖고 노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것 또한 이제 곧 있으면은 소외받겠죠. 다른 건 다 처분을 하고 추가된 거는 이제 전변 책장 당근을 했는데 이제 나중에는 크게 책장이랑 필요하겠지만 놔두니까 애가 한 번씩 빼서 보는 습관이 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신생아 때 수호가 진짜 좋아했던 건데 지금은 전혀 손대지 않습니다. 그렇지요? 그렇지요? 관심이 없어요. 어? 관심 갔네?
오랜만인데?
오랜만이지요? 근데 본인이 찾고 그렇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미음자로 베이비룸을 쳤었는데 나오려고 악쓰고 막 그래가지고 처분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남은 개수만 그 몇 개는 이렇게 거실장을 위험해서 카라지입니다. 내돈내산. 이거 솔직히 말하면요, 미끄럼 방지 막 이런 거 많거든요.
여러 부속품을 사도 쓸데기 없어요. 너무 밀리고 이런 거 힘 하나도 없고요. 이런 거 진짜 살 필요도 없어요. 진짜. 베이비룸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비싼 걸 <laughs> 엠픽스라는 브랜드 360 스텝 보행기인데 요거는 그래도 잘 탄 것 같아요.
벽돌로 해야 돼. 벽돌로 해야 돼.
이렇게 소리 나고 이렇게 하고 사탕, 그다음에 거울을 빼서 막 보기도 하고 이거를 막 처음에 되게 좋아했고요. 갔다 갔다. 그다음에 요거. 그리고 수호가 요즘 <laughs> 제일 빠져있는 거 목욕 후 기파기. 수호의 표정을 보시죠.
침 흘려보라. 침도 흘려보라.
기쁠 때 가만히 있어요. 시원하나 봐요. 좋아요? 좋아요?
근데 코 팔 때는
아, 이쪽에 코딱지 많을 건데.
바로 고개를 틀어버리죠.
코가 너무 많이 차면은 숨을 못 쉬어서. 으악! 근데 사실 수호의 최고의 지금의 놀이는 사실 이런 장난감이 아니더라고요. 열어보고 물어보고 뜯어보고 켜보고 해야 돼. 뭐 이런 장들, 식탁 의자 당기기, 뭐 방문 열어서 가보기, 소파 올라가기. 그게 지금 수호한테는 최애인 것 같아요.
수호의 제일 최애 놀이기구는 아빠.
그렇지요.
이야!
부모의 놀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으짜! 으짜! <laughs> 그리고 이제 돌아기 되면 이유식이 그래도 조금 늘어서 120 정도 먹는데 수호는 하루에 3번 먹는 걸 좀 버거워해서 2번을 먹어요. 한 3, 4일 전부터는 갑자기 폭풍 180g을 다 먹는 거예요. 이렇게 다 먹어요. 근데 3번은 아직도 버거워한다는 것. 엘빈즈 이유식 계속적으로 진행 중이고요. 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주방에서 <laughs> 쳐야 됩니다. 주방 필수. 자꾸 들어와서 이 밥통 자꾸 열거든요. 쓰레기통 뒤지고. 그렇죠, 수호씨? 이게 가장 큰 놀이입니다. 아이고 좋아.
야, 타!
그리고 아버지죠.
야, 타! 가자, 아빠랑.
아빠랑 노는 게 제일 좋죠, 수호는.
이거 의택 삼촌이 선물해 준 거.
붕붕카. 붕붕카 안녕. <laughs> 빨대껌을 지금 이제 먹었는데 이제 이 그로미미가 요렇게 생긴 그냥 뚜껑으로 닫는 거 하나. 같은 그로미미인데 얘는 역류현상이 덜해요. 가장 클래식한 거. 요거는 지금 새지도 않고 잘 먹는다는 거. 계속해서 저희는 앱솔루트를 신생아 때부터 계속 이제 먹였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계속 3단계를 진행 중이고요. 그리고 수호가 <laughs> 제일 좋아하는 붕붕카.
갑자기 잘 타네. 이거 혼자는 아직 잘 못 타.
혼자서는 저 손잡이를 잡고 손잡이 잡고 밀고 다녀. 걸음마 하느라. 그지요? 우와! 많이 컸지요?
근데 아직은 엄마를 한 번씩 하긴 하는데 아빠는 아직 못하는 상황이고요. 걸음마도 이제 조금 하긴 하는데 아직은 좀 밖에 나가서 하려고 하면 겁을 많이 내는 것 같아요. 엄마 해봐. 엄마.
그리고 소지섭.
엄마. <laughs> 이거 내 아기 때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뒤늦게 욕심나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자기 주장이 생겼기 때문에.
절대 안 해. 이야, 짜자자, 짜자자, 우쭈쭈, 짜자자자.
우와 우와 우와. 봐봐요, 이렇게 자기 주장이 생겨서 벗어버립니다. 수호야, 우리 이제 한 살이잖아, 그치요? 어. 엄마가 말하는데 어디 갈까요? 절대 저는 수호를 안 혼내고 아껴주고 사랑할 것을 약속. 김수호 어땠지? 김수호 어땠지? 빠빠야 진짜. 안녕. 수호 안녕할 수 있잖아. 안녕. 짝짝꿍도 할 수 있잖아. 아, 그리고 꼬라지도 진짜 심해집니다. 엄마들 너무 진짜 힘들 거예요. 화이팅 하세요.
수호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, 김꼬라지입니다. 안녕하세요, 김꼬라지.
수호, 안녕하세요.
바이바이. 바이바이. 또 보세요. 하나, 둘, 둘. 아이고 이뻐.
김수호.
아이고 김치 잘 본다.
에테테.
아이고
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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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.